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계란빵을 만들 거예요. 그럼 만들러 출발! 우선 재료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핫케이크 가루, 베이컨,
핫케이크 가루, 베이컨, 치즈, 케첩,
케찹, 머스타드 소스,
머스타드 소스,
이거는
컵,
컵, 계란, 우유,
계란, 우유가 필요합니다.
우유 반 컵.
뭐지?
섞어줘. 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 섞어주세요.
아빠 보세요. 왜 안 보고 있어요?
보고 있었어요, 아까까지.
한번 먹어봐요.
아니에요. 다 되고 빨리 섞어주세요.
아빠 봐요. 아, 기름.
오, 잘하는데.
왜? 손에다. 예, 잠깐만요. 새끼 벅벅대. 새끼 대.
계란이 몇 개 필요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하나씩 해서 넣어줍니다.
응, 내가 같이 하자.
음. 통. 오, 잘 깼는데.
예쁜 게랑 못생긴 계란이.
예쁜 계란이 어떤 건데?
다, 이, 이거 빼고 다 예쁜 게야.
진짜? 어떤 거 빼고?
이거 빼고.
그거 빼고 다 예뻐?
응. 노열 터치해줍니다. 콕콕콕.
또
요리를 보로. 이게 덜 됐어.
소금을 한 꼬집씩 넣어줍니다.
소금은 한 꼬집 이렇게 넣어줘.
계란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치즈.
두 개만 넣으면 끝난다.
이거 넣고 이거?
음.
먹네. 어디에 안 놨지?
다 넣었어.
그럼 이건 내가 먹을게.
<laughs>
베이컨 하나씩 올려줘. 이렇게.
케첩과 머스타드 소스를 한 방울씩만 떨어뜨리는 거야. 많이 말고 조금씩만. 오! <laughs> 이렇게 조금씩. 이제 엄마 너무 많이 넣었다.
왜 엄마가 나보다 몇 살 더 많은데.
윤호 넣어.
예쁜 거. 못생긴 것이.
여기도 케첩 안 들어갔다.
이게 굽기만 하면 될 것 같아.
맞아, 에어프라이어에 굽기만 할게요. 금방 끝났지?
응, 엄청 금방 끝나. 검.
이렇게 위에 잡고. 응. 다 안 넣어도 돼. 남은 건 전자레인지에도 돌릴 거예요.
맞아요. 다 됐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어보세요. 뜨거워?
정말 맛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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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뜨거워?
음,
맛평가! 보통?
음,
보통이에요? 최고예요?
음, 짱구, 짱구!
<laughs>
음,
몇 점 만점이에요?
만점!
빵점 맛이 없어요?